지금 한국의 가장 큰 문제는 뭐라고 생각하세요?
제가 가장 이건 나아졌으면 좋겠다라고 바라는 거는 사람들이 쉬는 것을 당연하게 여겼으면 좋겠는데, 직장에서 휴가 같은 걸 낸다고 해도 좀 근로 환경이 좋지 않은 기업들에 대해서는 그 휴가를 못 쓰게 한다거나 이런 것들도 있고, 우리가 이제 또 대학생이니까 대학 얘기를 하면 휴학을 그냥 하겠다라는 말을 친구들이 하면은 그냥 휴학해서 뭐 하게 이런 식으로 얘기 자연스럽게 나오잖아요. 그래서 사람들이 계속 뭔가를 해야만 하고 그것을 하지 않고 있을 때는 병리적인 어떤 상태로 여기는 거, 그 다음에 자기가 쉴 권리가 보장이 되어 있는데도 그것이 보장이 되지 못하는 어떤 사회적인 제도 같은 것들이 사람들을 좀 지치게 하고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, 이렇게 여러 가지를 보장을 해주다 보면 분명히 비효율이 발생하는 건 맞습니다. 군대에서도 마찬가지지만 다들 휴가 나가면 근무가 빨리 오고, 조직에서도 이제 누가 휴가를 나가면 그 사람 일을 누군가는 해야 되고 하는 게 있는데, 근데 결국 동료들의 일을 내가 대신 해줘야 나도 이제 동료들에게 맡기고 나갈 수 있는 분위기가 생기는 거잖아요. 그래서 본인 스스로의 쉼을 위해서라도 다른 사람들의 쉼을 그렇게 부정적으로만 여기지 않는 분위기가 생성되면 어떨까라고 생각이 듭니다.